오늘은 요한복음 14장 8절로 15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는 말씀을 가지고 특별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 빌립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8절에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9절에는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빌립아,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 말씀은 하나님 자신과 예수님이 본질적으로 하나이신 분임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 분이시지만 삼위의 위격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이십니다. 10절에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세 분이시지만 신적 생명을 가지신 분입니다. 성부는 생명의 근원이시고 성자는 그 생명을 세상에 나타내러 오셨고 성령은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 안에 계심으로 적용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이십니다. 이 삼위 하나님 생명이 성령의 감동으로 인간 심령에 들어올 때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하고 그 하나님 생명으로 구원되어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되는 특별한 은혜를 입은 자로 삼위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 나라를 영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시지요. 성부께서 이 성자를 사랑하시고 성자의 사랑은 아버지께 순종으로 십자가 지시고 성령은 그 사랑을 죄인된 사람의 마음에 부어주십니다. 이 삼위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백성이 삼위 하나님 사랑이 주어져 새 계명인 요한복음 13장 34절의 말씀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말씀하시고 이 사랑이 삼위 하나님의 본질이니 교회의 본질되어 우리 안에서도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하나님 나라의 사역으로 하나이십니다. 삼위 하나님의 목적은 곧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을 위해 함께 일하고 계십니다. 성부는 계획하시고 성자는 구속하시고 성령은 그 구속을 적용하심에 하나님의 나라가 삼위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여 적용됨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준비하고 일하게 하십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과 사역으로 하나님 안에서 부름받게 되었고 이 일을 이루는 데에 쓰임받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깊이 깨닫고 이 일을 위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명과 사랑과 하나님 나라 사역을 위해 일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삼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생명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삼위 하나님처럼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 되는 가정, 교회, 나라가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가 충만케 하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은혜 받으셨나요? 여러분의 삶이 말씀과 기도로 풍성해지길 소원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전하는 삶으로 승리하세요.